오늘도 신나게 Surprise egg 가지고 재밌게 놀아야지. 어떤 걸 가지고 놀까? 요거, 요거, 요거. 고민되네.
뭐야, 강이가 Surprise egg를 가지고 놀고 있잖아. 아, 장난을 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참. 응! 좋았어. 아주 완벽해. 자, 그럼 장난을 한번 치러 가볼까?
나나나, 어떤 거 가지고 놀까?
강이!
응?
강이, 마트에 가서 엄마 심부름 좀 도와줄래?
아, 당연하죠. 갔다 올게요, 엄마.
응, 다녀와.
안녕.
<laughs> 자, 강이가 내가 엄마인 줄 알았겠지? 자, 그럼 한번 장난을 쳐볼까? 강이, 재밌게 놀으라고. 메롱. <laughs>
난나난나나. 엄마 다녀왔습니다. 응? 근데 왜 엄마가 없지? 화장실 가셨나? 일단 재밌게 놀아봐야겠다. 자, 그럼 내가 좋아하는 빨강색부터. 응? 스파이더맨. 얍! 어이, 깜짝이야! 역시 빨강색을 열었더니 스파이더맨이 나왔잖아. 스파이더맨 재밌게 놀자.
야! 야! 야!
어? 왜 그래? 아, 안 돼. 거미줄 그만 쏴. 어? 어떡하지? 안 되겠다. 다른 hero를 불러서 놀아야겠어. 이번엔 헐크. 얍! 어? 뭐야, 헐크! 안녕! 오늘 나랑 신나게 놀아보자. Nope. 아이, 오늘 hero들이 왜 그러는 거야? 도망가자! 헐크가 사라졌나? 후휴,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집이 너무 난장판이야. 안 되겠다. 캡틴을 불러서 집 청소를 같이 해야겠어. 캡틴, 나 좀 도와줘. 얍! 어? 캡틴인데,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캡틴! 어? 캡틴, 무슨 일이야? 아이, 캡틴 왜 울고 있어?
내 방패 좀 찾아줘.
방패? 아이, 그만 울어.
내 방패.
아이, 참. 알겠어, 기다려. 내가 금방 찾아올게.
Hello. 아우, 도대체 캡틴은 어디 있는 거야? 이 방패를 두고 다니면 어떡해? 캡틴! 캡틴!
어? 뭐야? 캡틴 방패가 여기 있었잖아.
혹시 캡틴을 못 봤어, 강이?
어? 캡틴이 이 방패를 엄청 찾고 있어.
오, 정말? 그럼 이것 좀 잘 부탁해.
알겠어. 고마워.
응, 잘 가. 아이, 다행이야. 아, 내 방패.
어? 캡틴, 캡틴! 내가 방패 찾아왔어. 그만 울어.
강이, 고마워.
아이, 찾아줬는데 왜 울고 그래?
고마워. 고마워.
잘 가. 아, 도대체 오늘 히어로들은 왜 그러는 거야? 안 되겠다. 아, 엄마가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아, 그래. 똑똑한 아이언맨을 불러보는 거야. 좋았어. 이번에는 똑똑한 아이언맨에게 부탁해야겠어. 아이언맨 나와라. 야! 어? 아이언맨이잖아. 아이언맨. 어? 아이언맨이 왜 이러지? 무슨 일이야?
슈트가 고장이 나서 몸이 잘 움직여지지 않아. 아, 강이, 나 좀 고쳐줄 수 있을까? 응.
아, 그렇구나. 안 되겠다. 잠깐만. 짠! 이걸로 빨리 고쳐줄게.
고마워.
아이언맨, 다 된 것 같아. 빨리 움직여봐.
오, 강이, 몸이 다 나은 것 같아. 고마워, 강이. 그럼 난 이만.
안녕. 도와주니까 뿌듯하다. 어? 이게 아닌데? 나도 도와달라고 했어야 했는데. 안 돼! 어떡한담. 아, 타노스가 있지? 타노스는 핑거 스냅 한 번으로 깨끗이 치워질 거야. 좋았어. 타노스 나와라! 야! 어? 타노스! 타노스!
어때? 오늘 히어로들이랑 아주 재미나게 놀았나, 강이? <laughs>
어? 그렇다면 타노스, 너가 한 거구나!
내가 이 집을 더 어지럽혀주지.
어? 아, 안 돼!
이야!
그만!